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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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뭘 주실 건데요? <laughs> 뭘 해주시는 건데요?
치튜브 구독해주세요.
자, 유하 유하. 오늘은 오버워치에서 또 러브워치라고 해가지고 미연시가 하나 나왔다고 해서 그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왜 이런 거에 진심인데.
<laughs> 알아요. 저희도 못 믿겠거든요. 이 게임을 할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안 됐는데요 선생님 제발.
아, 준비가 안 되셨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이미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laughs> 대도시에서의 금요일 밤, 힘든 일주일을 보냈더니 마음 편히 웃고 싶다. 레프에틱은 시내에서 가장 재미없기로 악명 높은 코미디 클럽이지만 사람들이 오픈 마이크 무대에 올라 자폭하는 걸 구경하는 건 재미있다. 저 사람 정말 그 사람 맞나? 메르시잖아. 헉, 야, 예쁘다. 천재 의사, 천재 과학자, 천재 발명가. 아무리 눈을 깜빡여봐도 메르시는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순간적으로 사랑을 느낀다. 야, 근데 예쁘다. 어, 뭐야, 깜짝이야. 팟! 이러고 있네. <laughs> 어디 보자. 쿵쿵거리는 심장소리. 손바닥에서 나는 땀의 냄새인가? 나는 모든 사랑의 영웅 큐피드다. 사랑을 갈망하는 이들의 울부짖음에 답하고 그들이 결실을 맺도록 이끄는 것이 나의 의무이다. 나는 주위를 두리번거린다. 남들한테도 이게 보이는 건가? 아니면 내가 환각을 보는 건가? 걱정할 것 없다. 나는 너에게만 보이거든. 환각이 맞는 것 같다. 어쨌든 이 환각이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대답해봐라. 사랑에 빠졌느냐? <laughs> 사실 잘 모르겠어. 사랑으로 가는 길은 혼란스러운 법. 하지만 걱정 마라. 내가 그 복잡미묘한 길을 헤쳐나가는데 길잡이가 되어줄 테니. 메르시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은가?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지식의 힘으로 무장해야만 한다. 메르시에 관해 얼마나 알고 있지? 메르시의 본명은 무엇이지? 아, 이거지. 치글러 박사라고 하잖아요. 그죠? 어? 이거 아님? 아, 뭐야? <laughs> 잠깐만. 아, 그래? 심하다 한조 큐피드. 그건 그만 따지지. 메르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이거야? 영웅들의 눈물? 아, 암울한데? 마음에 드는군. 하지만 메르시는 싫어하겠지. 좀 더 노력해보지 그래? 치글러 박사의 연구 분야는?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학사마귀가 있어. 네가 뿌듯해할까봐 대답하지 않는다. 치치님 되고 싶은 게 메르시의 광대예요? 메르시가 없으면 나도 좋잖아. 응용나노 생물학이래. 아, 그렇구나. 생체기술 분야래요. 근데 시간 낭비 같아요. 저는 가서 말 걸래요. <laughs> 나와도 대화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주제. <laughs> 너를 이끌기가 <laughs> 생각만큼 쉽지 않구나. 어? 노래 하나? 스포트라이트가 나를 비춘다. 그리고 메르시가 고개를 돌린다. 나를 보고 있다. 메르시, 주기율표에 관한 농담을 하나 들려드릴까요? 소화기 내과 의사의 퇴근 시간은 아랫게 좀 더 재밌어 보이지 않아? 나는 잠시 뜸을 들인다. 내시경.
관객석에서 형언하기 힘든 침묵이 흐른다. 마치 살아있는 존재 같다. 막막하고 영원하며 혐오에 차있다. 그것이 나를 죽여버릴 듯이 짓누른다. 어! 야, 웃잖아! 나는 가까이 있는 테이블에 앉는다. 곁눈으로 메르시가 일어서서 내 쪽으로 오는 것이 보인다. 안녕하세요. 야, 이거 너무 급발진 아니야? 근데 눌러보고 싶어. <laughs> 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 말 걸면 폭발할 거예요. 메르시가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이 고개를 기울인다. 긴장돼서 죽을 것 같다는 말이었어요. 진짜 폭발한다는 게 아니라요. 공황 발작으로 죽진 않아요. 심혈관계 질환이 생길 수는 있어도요. 잠깐 시간 있어요? 아, 이게 사랑이랑 우정 중에 내가 선택할 수 있구나. 사랑이지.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가겠어요. 발키리의 날개가 펼쳐진다. 앙겔라가 내 손을 잡고 우리는 구름 속으로 솟구친다. 지금껏 많은 영웅들을 봐왔지만 제 영웅은 바로 당신이에요. 너는 사랑의 여정을 떠나 결국 원하던 것을 손에 넣었다. 사랑은 여러 가지 형태를 띠지만 형태가 무엇이든 언제나 진정하지. 메르시와 사랑을 늘 영원히 소중하게 간직하길 바란다. 좋습니다. 겐지 가봅시다. 겐지잖아. <laughs> 아니, 별로 꼬시고 싶지 않은데. 닌자 사이보그 오버워치의 말썽꾸러기. 아무리 눈을 깜빡여봐도 겐지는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순간적으로 공포에 사로잡힌다. <laughs> 이거 좀 무섭잖아요. <laughs> 나를 썰어버리려고 칼을 들고 왔다고? 겐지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은가? 아, 나 겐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겐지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어. 이거 봐! 이거 지 동생이니까 얘도 반응 안 좋잖아. 나는 큐피드의 말을 곱씹으며 용기를 내 겐지에게 다가간다. 실례합니다. <laughs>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왜 이러고 있는데. 여, 히사시부리. 의상이 참 멋지시네요. 아, 고맙군. 내 의상을 칭찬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왜냐면 괴상하니까. 아니에요. 진짜 멋져요. RGB가 다 포함되어 있는 옷을 입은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아주 독특해요. 그래? 제법 멋지지? <laughs> 근데 칼을 겨누면서 말하시면. <laughs> 멋져요. 멋져요. 선생님 멋져요. <laughs> 진짜 멋있어요. 나는 겐지 옆에 앉아서 공연을 몇 개 본다. 그가 미소 짓는지 분간할 순 없지만 웃음을 터뜨리지 않는 것은 확실하다. 코미디 클럽에는 어울리지 않는 기운이다. 하지만 내가 어색한 침묵 속에 너무 오래 앉아있기 전 큐피드가 돌아와 한마디 한다. 뭘 꾸물거리는 거야. 너도 재밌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줘야지. 무대에 올라가서 공연을 해봐. 마이크를 톡톡 두드리자 그 소리가 귓속에 울린다. 나는 마이크에 바짝 다가선다. 닌자가 신는 신발은 무엇일까요? 관객들이 숨을 죽인다. 스니커즈요. 살금살금 걷는다는 뜻이잖아요. 침묵이 흐른다. 차라리 야유를 보냈으면 싶을 정도다. 근데 그들 사이로 겐지가 <laughs> 보인다. 저거 안 웃으면 죽여버리겠다는 뜻 아니야? <laughs> 목 앞에 칼 들이밀고 지금 안 웃으면 죽여버린다는. 그는 신기하다는 듯이 자기 발을 바라본다. 그의 발에는 패셔너블한 첨단 스니커즈가 신겨져 있다. 그의 입에서 크크거리는 웃음이 새어나온다. 아, 맞는 말이야. 처맞는 말. 나는 관객들이 경악에 빠진 눈을 무시하고 겐지 옆에 자리로 돌아간다.
이거 우정 받아들이면 배드 엔딩이에요? 겐지랑 사랑해야 한다고? 왜 나한테 이런 <laughs> 시련을 주는 거야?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냐고! 재밌군. 나는 무엇이든 튕겨낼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사랑은 예외였어. 사랑하지 마! 나 사랑하지 마! 어, 뭐야? 이곳은 사랑의 영역이래요. 나머지 영웅 언제 추가해줄 거야? 잠자코 내 말을 마저 들었으면 알 것을. 세 번째 상대요? 영웅의 신뢰와 존중을 얻으려는 너의 노력만은 인정할 만하다는 거. 미친이야? 아, 네, 아, 죄송해요. <laughs> 너는 영웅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도 사랑을 불어넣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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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뭘 주실 건데요? <laughs> 뭘 해주시는 건데요? <laughs> 자, 내 존중의 표시로 이것을 주마. 화살 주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나 아니야. 그러고 싶지 않아. 그렇게 공략하고 싶지 않아. 언니 형제들을 다 공략했네. 이러고 있네. 각시. 네가 세 번째 영웅이야? <laughs> 아, 미안. 그냥 진짜 물어본 거야. 아, 진짜 물어본 거야. 궁금해서. 한조 프로필 카드가 보상인데? 너 심하다 한조 아니라며. 이 게임은 이것으로 끝났다. 와! 아, 잠깐만. 다시 돌려줘. 아, 받을게, 받을게. 아, 씨. 아, 다행이네. 좋네요. 아무튼 이걸로 러브워치 끝. 안녕.
어? 벌써 가시게요? 얘네도 봐주고 가.